네, 오늘 아침 7시에 우리 마라톤 동호회 팀들이 모여서 훈련하기 위해서 지금 따뜻한 차 한잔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후면 체조를 시작해서 이제 이 난지공원과 하늘공원 한 바퀴를 돌게 될 것입니다. 이 공원을 한 바퀴 도는 거리는 5.8km, 약 6km 정도가 되는데요. 초보인 저는 아마 이것을 한 바퀴 돌게 되면 거의 40분, 50분 이상 걸릴 것 같습니다. 우리 선배 동호회 팀원님들은 제가 한 바퀴 돌 동안 거의 두 바퀴를 뛰고 계시죠. 이곳이 바로 이제 그 메타세콰이어 길이라고 해서 이 난지 하늘공원 중에서는 아주 아름다운 그 마라톤 코스로 그렇게 인식되고 있는 곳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곳이 이제 화장실이 되겠고요. 이제 이곳을 잠시 후 체조를 시작해서 다 같이 한 바퀴 한 바퀴 내지는 두 바퀴, 세 바퀴 이렇게 뛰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도 일요일 날 아침에 잠자리에만 누워 계시지 마시고 활기차게 일어나셔서 가까운 공원에 나와서 산책도 하시고 체조도 한번 해보시면서 건강을 찾는 그런 즐거운 주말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잠시 후면 체조를 시작하도록 할 것입니다. 네, 이곳은 <clears throat> 상암동 하늘공원 마라톤 훈련을 많이 하고 있는 상암동 하늘공원 주변 도로입니다. 자, 멀리 자유로도 보이고 있고요. 멀리 강 건너 김포 쪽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난지공원과 하늘공원 그 사이에서 하늘공원 쪽으로 향하는 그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드리겠고요. 잠시 후면 이제 다시 난지공원 쪽의 아름다운 모습을 찍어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로 반대편 쪽에 아스팔트로 포장된 난지공원, 하늘공원 쪽 도로입니다. 이곳까지 달려왔는데요. 앞으로도 이곳을 통해서 한 난지공원 쪽으로 더 많은 거리를 달려야 합니다. 자, 아침 여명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자, 힘을 내서 다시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공원에서 다시 난지공원 쪽으로 넘어온 아스팔트 포장도로입니다. 이제 아침 햇살이 한층 더 많이 떠올라왔어요. 계속해서 이 길을 달려서 아까 최초에 출발했던 하늘공원과 난지공원 사이에 우리 체조했던 곳으로 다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하늘공원 쪽에서 달려서 이쪽 난지공원 쪽 도로로 넘어오니까 이제 상암 월드컵구장이 보이고 그 위로 뭐 아름다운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거를 달려서 자유로 쪽으로 해서 메타세쿼이아 길을 지나면 최초 출발했던 지점이 나옵니다. 네, 드디어 자유로가 보이는 메타세쿼이아 길에 도착했습니다. 이곳부터는 이제 메타세쿼이아를 옆에 끼고 달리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약 1.5km, 한 1.3km 정도, 그 정도만 달리면 한 바퀴 도는 종착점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이 길을 계속 달려서 종착 지점 쪽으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체조하는 사람들 모습도 보이고 화장실의 모습도 보이고, 지금 달려온 이 아름다운 길이 이제 봄이 되어서 새싹이 피어나게 되면 더욱